예, 오늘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7장입니다. 마태복음 27장 11절부터 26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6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27장 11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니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그를 불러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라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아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너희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상관도 없이 도리어 물잔이 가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넘겨주니라.
아멘. 여러분들 이렇게 우중에도 이렇게 오신 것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와 또 축복을 내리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빌라도가 예수를 신문하는 장면입니다. 그 중간에 제가 오늘 새벽에 했던 설교 중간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여러분이 성경으로 찾아보시고, 오늘 본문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빌라도에 대해서 오늘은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빌라도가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마 그 이제까지 있었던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 중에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사람이 아닐까. 왜 그러죠? 사도신경을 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하는 것처럼 사실 저주거든요. 계속해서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을 차분히 읽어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읽었을 때에 과연 빌라도가 그 정도로 많은 사람에게 2000년 동안 욕을 먹을 만큼 큰 죄를 지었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계속해서 두둔하고 예수님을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계속 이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신성 모독죄로 공격하고 있을 그때에 이 빌라도는 계속해서 예수에게 증언해라, 뭐라도 말을 해라, 그래야지 내가 너를 도와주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예수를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이 말을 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명절에 있었던 방법, 그러니까 한 사람이 어떠한 죄를 짓든지 간에 그 사람을 놓아줄 수 있는 그 방법을 써서 예수님을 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예수를 죽이라고 하는 무리들이 계속해서 외칠 때에 23절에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는 아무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대신해서 지금 변론하고 있습니다. 24절에 빌라도가 아무 성과 없이, 그러니까 빌라도는 계속해서 예수를 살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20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는 이 종교 지도자들, 다른 말로 기득권 세력들이 계속해서 사람들을 충동하고 사람들을 이 마음을 움직이게 해가지고 계속 지금 예수를 죽여라고 하고 있는 이 순간에 과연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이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보호하고 끝까지 지킬 수가 있었을까요? 참 쉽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총독이라고 하면 지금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 될까요? 서울시장 정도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아니면 뭐 대통령 정도 되겠죠. 이스라엘의 대통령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한 사람을 보호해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을 보호함을 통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고 내가 그 쌓아놓은 모든 것들을 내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빌라도는 교인이 아니에요. 빌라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요. 그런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하여 보호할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는, 인간적인 모습으로 볼 때에는 그 모습 안에서 과연 2000년 동안 욕먹은 것이 바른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2000년 동안 욕을 먹어도 제 답은 쌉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하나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는 예수가 무죄인 줄 알았어요. 18절에 보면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해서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있었을까요? 많은 군중들이 예수를 죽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폭동이 일어날 것 같은 거예요. 24절에 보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그래서 어떻게 하죠? 26절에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 말은 뭐죠? 유죄 판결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빌라도를 볼 때에 빌라도를 총독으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총독은 뭐죠? 총독은 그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빌라도는 뭐라고 있는 사람이죠? 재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재판장이 무죄인 것을 뻔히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죄로 내린 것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문제가 있을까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이 재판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잖아요. 그렇죠? 뭐 제가 재판장에 서본 적은 없지만 우리가 드라마를 통해서 많이 보면 어떤 게 돼 있죠? 검사와 변호사, 아니면 변호사와 변호사끼리 서로 막 엄청나게 이유와 증거를 들어 싸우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거짓말을 해서, 어떤 사람은 상황을 조작해서, 어떤 사람은 여론을 움직여서 막 싸우게 돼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결과적으로 어떤 결론과 재판이 일어나고 판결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일들을 하는 검사가 잘못된 건가요? 그 일들을 하는 변호사가 잘못된 건가요? 아니죠. 그 모든 판결의 책임은 그 판사가 지는 거예요.
그것들이 옳은 판단이든 그것들이 잘못된 판단이든 모든 판단의 그 모든 책임은 판사가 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일 수도 있고 그것들에 대해서 잘못하려고 하고 여론을 움직인다 할지라도 그 판사는 그 상황에서 어떤 분위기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연 이 사람이 죄를 지었느냐 짓지 않았느냐를 보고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장에게 있어, 재판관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공의라고 하는 거예요. 공의. 그 공의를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가 바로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인 것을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유죄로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판결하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유죄로 만든 가장 1등 공신은 누구냐면 대제사장도 아니고 그들을 죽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니고 그 잘못된 판결을 한 바로 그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겁니다. 총독 본디오 빌라도가 아닌 재판장인 그 본디오 빌라도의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유죄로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잘못된 죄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받았던 그 고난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이 계속해서 본디오 빌라도를 통해서 고난을 받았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빌라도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은 절대 과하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TV를 보고 아니면 어떤 영상을 볼 때에 한 사람이 억울하게 오랜 시간 동안 고통받는 것들에 대해서 분노하고 마음 아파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모든 것들 안에서 가장 큰 억울함을 갖고 계셨던 분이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신다고 한다면 본디오 빌라도가 계속해서 사도신경에서 그렇게 저주받는 그 모습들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두 번째의 2등 공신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겠죠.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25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아멘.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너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너가 이 무죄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하느냐라고 할 때에 뭐라고 했냐면 우리와 우리 자손이 다 그 피를 우리에게 돌릴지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말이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졌죠. 얼마 되지 않은, 예수님이 33년의 공생애지만 역사적으로 따져볼 때 예수님이 BC 한 4세기경에 태어났다라고 본다면 한 40년 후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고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들이 몇 년 동안 계속 예루살렘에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서로를 잡아먹는 순간까지 이르게 되었고, 그들이 마지막 함락당할 때에 모두 고통받으며 다 죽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라고 하는 그들의 말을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 주신 거예요. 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제2차 세계대전 때에 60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하게 됩니다. 이유가 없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히틀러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을 통해서 600만 명이 죽은 것들은 결국 다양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오늘 이 말씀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피를 우리에게 돌릴지어라고 했던 그 자손에게 돌릴지어라고 했던 그들의 맹세와 예언이 하나님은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그들의 말대로 그들을 쳐서 반드시 그 죄에 대한 값을 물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뭘까요? 죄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 교회에서 이 내용들이 빠져 있어요. 이 내용들을 얘기를 안 해요. 아니, 이 내용들을 몰라요. 성경에서 말씀을 쭉 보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용서한다 할지라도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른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본디오 빌라도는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의 손을 씻어서 자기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 무죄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그에게 그 모든 죄값이 치러지게 돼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요? 그 모든 모습 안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죄를 지었을 때에 그들은 그러한 말처럼 자기의 자손들이 큰 환난을 겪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어떤 예가 나오냐면 오늘 살펴보지 않았지만 3절에 나와 있습니다. 눈으로 한번 쭉 보면 3절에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지금 유다가 어떻게 하고 있죠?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뭐죠? 은 30냥으로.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죠? 그 마음의 정죄감으로, 그 마음의 죄책감이 생겨서 스스로 뉘우쳤어요. 지금으로 표현은 뭐죠? 스스로 회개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이것들에 대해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죠? 5절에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그 회개를 받아주지 않으셨어요. 회개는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다가 나중에 죽기 전에 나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하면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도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에 좀 다녀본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 젊은 날에 내가 지금 한참 좋을 때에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직전에 내가 주님 만납니다. 죽기 직전에 내가 회개하면 내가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도 여전히 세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근데 뭐죠? 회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회개는 내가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지금 진심으로 회개했어요. 자기의 모습을 회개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회개를 받지 않으셔서 그 안에 계속해서 정죄감을 주시고 그 안에 계속해서 죄책감을 줌을 통해서 그가 자살할 수밖에 없게끔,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게끔 만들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회개할 수 있을 때, 내가 지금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내가 지금 조금이라도 젊을 때에, 조금이라도 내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을 때에 내가 주님의 일하는 것이 이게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이 아니라 내일 해야지, 올해가 아니라 내년에 해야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저도 지금 죄송합니다만 이제 50에 즈음 되니까 50견이 오고, 그리고 피곤해가지고 예전에는 막 했던 것들이 못하겠더라고요. 저보다 연배가 조금 더 많으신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것들을 느낄 거 아니에요. 지금 내가 성경 말씀을 보는 것이 내가 10년 후에 1년 후에 보는 것보다 더 많이 볼 수 있고 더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내일의 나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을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는 계속 지금의 삶을 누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것들을 같이 누리고 싶고, 그리고 나는 천국 가고 싶고, 그 두 마음을 가지고 내 모습 안에서 죄를 짓기도 하고 또 회개하기도 하고 하면서 계속 우리의 삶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죄를 짓고 용서받고 죄를 짓고 용서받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놓치는 거예요. 뭐죠? 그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고 돌아가면서 결국 쌓이는 건 뭐죠? 죄에 대한 값이에요.
죄에 대한 값이에요. 만약에, 길어지지만 조금만 더 할게요. 길어지지만 만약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죄 용서만을 원하셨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실 필요가 없으셨어요. 죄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이 지불하라고 얘기하지 않으셨으면 하나님은 그냥 너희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사람은, 나를 믿는다라고 하는 모든 사람은 죄를 사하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셨나요? 아니죠. 구약에서는 제물을 통해서 동물의 피를 통해서 한시적이나마 죄에 대해서 그 죄를 유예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그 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의 대가로, 우리의 죄의 값으로 대신 지불한 거예요. 우리는 공짜로 구원받은 게 아닌 거예요. 우리는 공짜로 죄 용서받은 게 아닌 거예요. 주님이 나를 통해서 그 모든 죄에 대한 죄값을 치렀기 때문에 나는 지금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고, 나는 주님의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나는 과거의 죄도 모든 것이 해결됐고, 현재의 모든 죄도 해결됐고, 미래의 모든 죄도 해결됐다고 하면서 나는 지금 여전히 죄를 짓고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구원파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우리 안에 어느 순간부터 죄를 짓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도 쉽게 허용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교회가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코로나라고 하는 이 한순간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쌓여져 있던 것들, 결국 진리가 온전히 선포되지 않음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죄에 대해서 대가가, 지금 죄값이 우리 교회 안에, 내 삶 안에 계속 쌓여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서 죄를 지으면 용서하면 받으면 되지 뭐 하면서 여전히 또 오늘도 죄를 짓고 또 회개하고 또 죄를 짓고 또 회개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는 죄에 대한 아무런 것이 없기 때문에 나는 자유롭습니다라고 하면서 착각하며 사는 겁니다. 그 모습 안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데 그것들을 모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어떠한 사람이 정말로 똑똑한 사람이고 현명한 사람일까요? 죄를 짓고 죄 용서를 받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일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정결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거룩한 신부로 준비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 말씀을 쭉 보고 성경 말씀이 관통되면 다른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이 죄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문제를 빼고서는 성경의 그 어떤 축복도, 성경의 그 어떤 내용도 얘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구나. 주님이 우리에게 용서한다 할지라도 그 대가는 반드시 지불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죄를 이겨야겠구나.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죄를 이겨야겠구나 라는 마음이 들 때에, 제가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죄악된 것들을 강권적으로 끊으셨듯이 여러분들의 모습 안에서 그러한 하나하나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내가 여전히 세상을 기뻐하고 세상을 사랑했던 그 모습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주님의 성품으로 나타나는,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보시기에 너무나도 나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그리고 이 고난주간 기간 동안 그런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고 죄를 조금이라도 짓지 않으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본디오 빌라도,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는 그가 그 어떤 그 큰 죄를 지었는지, 얼마나 큰 죄를 지어서 그가 그렇게 2000년 동안 하나님 많은 사람의 저주를 받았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는 총독이 아닌 재판관으로서 무죄이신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유죄 판결한 아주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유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죽을 수밖에 없었고, 그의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 십자가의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죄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활하였습니다. 우리의 부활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부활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돌아보게 하시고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주님이 살아갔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들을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죄에 대한 대가가 있다는 모습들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늘은 개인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여러분 주위에 있는 환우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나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나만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프고 힘든 사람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성령님이 여러분들에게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라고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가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고통받고 힘들고 아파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시간 마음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받을 수 있도록 선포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환부를 만져주시고 그들의 고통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찬송가